갑작스러운 암흑 상황에서 한 줄기 빛은 정말 소중하죠. 이제 그 역할을 KCC 페인트가 할 수 있습니다. 빛으로 생명을 지키는 루미세이프를 소개합니다. 루미세이프는 평소에 빛을 흡수하고 있다가 암전 시에 빛 에너지를 방출하는데요. 정전 등 비상 상황에 말 그대로 한 줄기 빛이 되는 것이죠. 실제 적용 시 평상시엔 평범해 보이지만 빛이 없을 경우에 야광으로 빛나는 것 보이시나요? 이렇게 약 30분간 발광하며 인명구조의 골든타임을 확보하고 사고를 예방합니다. 도장도 어렵지 않은데요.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 먼저 백색 도료로 바탕면을 2회 도장한 뒤 루미세이프로 2회 도장합니다. 루미세이프는 부착력이 우수하기 때문에 콘크리트, 철제 등 다양한 소재와 구도막의 도장이 가능해 더욱 활용도가 높습니다. 루미세이프는 터널, 지하주차장, 건물 비상구 등 유동인구와 교통량이 많은 곳에 적용되어 비상시 인명을 구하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. Save light, save life. 루미세이프. 빛으로 안전을 더하다.